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비체인 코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비체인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올려드렸던 영상을 참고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좋은 상승 나올 수 있었고요. 사십칠 원대 이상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익 실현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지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비체인 코인을 계속해서 좀 들고 가고 있는 상황이죠. 삼천이백만 원 정도 매수해서 현재 한 천팔백만 원 정도 수익 중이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비체인 코인으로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과 더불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까지, 좋은 소스가 될 만한 내용들을 좀 준비해 봤으니까 영상 후반부까지 다 시청해 주시고 나서 좋은 내용들 잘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비체인 코인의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기까지는 단기적으로 그냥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올라올 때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거래량이 터지는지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때 거래량 대비해서 절반 정도 나오게 되면 물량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이만큼의 거래량이 나왔다라고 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 강하게 나올 수도 있는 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고가 라인 때까지 돌파하기 전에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지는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아까 말씀드렸던, 자, 잠시 영상을 보고 왔는데요. 이 당시의 거래량 대비해서 절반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물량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고, 단기적으로 고가 라인대까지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일단 이 구간에서 하락 추세가 끝나고 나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약 천팔백만 원 정도 수익 중에 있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 오십 원대 이상까지는 금방 돌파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십 원대 돌파하며 역대급 랠리가 다시 한번 시작될 수도 있어서 다시 한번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시간에도 계속해서 가격 변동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날 음봉이 살짝 좀 떨어지긴 했는데 연속적인 상승으로 인해서 상승 피로도가 조금은 나올 수가 있죠. 게다가 아직까지 거래량이 많이 나오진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하더라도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다라는 거 그만큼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오십 원대 라인까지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역대급 랠리가 시작되지 않냐 이러면서 매수하기보다는 오히려 오십 원을 돌파하고 나서 이전의 매물대 구간까지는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매수하고 싶었던 물량 삼천이백만 원을 모두 매수했기 때문에 눌리더라도 여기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지 않겠지만, 여러분들도 이 비체인 코인으로 좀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사십오 원대 아니면 사십육 원대 이 수준부터 일 차 매수하시고 나서 이렇게 오십일선이 올라올 때 추가적인 낙폭이 나온다라고 친다면 오십일선까지 분할 매수하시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가 한 사십이 원대까지는 좀 내려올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사십육 원부터 시작해서 사십이 원대까지 분할 매수하시면서 한 사 분할 매수에서 오 분할 매수하시게 되면은 저처럼 좀 좋은 수익을 좀 챙기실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오십 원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오게 된다라고 친다면은 십오일선 반등은 꼭 한번 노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상승 각도가 상당히 가팔라졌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친다면 여기서 반등이 한번 강하게 튀어오를 수가 있어요. 자, 왜냐면은 지금까지 십오일선 반등을 한번 보여주고 나서 연속적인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렇다는 건 한 번 더 밀릴 때에는 십오일선 반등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 제가 봤을 때는 현재 흐름으로는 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일단 오늘 거래량이 어떻게 마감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때 거래량 대비해서 절반 수준 이상의 거래량이 나온다라고 친다면 눌림목 구간이 좀 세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구간보다 거래량이 더 터지게 된다라고 친다면 눌림목이 더 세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좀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잘하셨다라고 친다면은 어디까지 봐야 될지 주봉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주봉을 보면 역대급이긴 하죠. 사백 원대까지 갔던 코인이 사십칠 원대까지 내려왔고 거의 삼십 원대까지 내려왔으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보여줬기 때문에 매물 소화만 잘 해주면은 충분히 백 원 이상까지도 갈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해당 구간에서 매물이 많이 쌓여 있잖아요. 오십오 원에서 육십 원까지 이때 가격대를 간다라고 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수익 실현을 칠십 퍼센트 이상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구간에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좀 물량을 좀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길 예정입니다. 물론 저는 삼천이백만 원을 매수했기 때문에 여기서 한 천만 원 정도만 남겨두고 그냥 들고 갈 겁니다. 천만 원 정도만 들고 가면서 이천이백만 원 매수했던 거는 한 백 퍼센트 정도 수익 나겠죠. 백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은 다른 코인도 살 예정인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비체인 코인으로 좋은 수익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코인 관련 기사들을 찾다가 흥미로운 기사를 좀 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리플 기반의 밈코인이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기사 제목을 보시게 되면 리플이 드디어 일을 냈다. 첫 번째 리플의 밈코인이 이월달 안에 출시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동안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출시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드디어 처음으로 리플 기반 밈코인이 곧 출시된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영 세대 밈코인 도지코인은 과거에 이만 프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샀다고 하면서 화성 갈 거니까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이때 도지코인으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리플 기반의 밈코인에 투자할 예정이고 무엇보다 우리 구독자님들 물려 계신 코인들 물타실 자금 만들어 드리면서 코인 졸업까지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기사 내용으로 넘어오면 리플 기반 밈코인 출시가 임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것에 좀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최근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도 삼 개월 만에 이만 오천 프로, 저점 대비해서 현재 가격으로는 만 팔천 프로 정도 상승한 상황이네요. 십만 원만 넣어놨어도 이천오백만 원 수익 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봉크코인은 밈코인 중 시가총액 삼 위에 위치해 있는데 자, 보이시죠? 시월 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십오일까지 단 이 개월 만에 만 사천 프로 상승을 보여줬고 이 코인도 마찬가지죠. 십만 원 넣어놨으면은 천사백만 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요. 보셨듯이 밈코인들은 가격대가 상당히 좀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소수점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읽기도 참 힘들지만 그만큼 상승했을 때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코인이라는 거고요. 게다가 도지코인, 트럼프코인, 봉크코인 말고도 가장 크게 상승했던 밈코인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거의 뭐 한 백육십만 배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만원만 사놨어도 일억 육천만 원 수익, 그리고 백만 원 사놨으면 백육십억 정도 수익 났었겠네요. 물론 이 수익을 고스란히 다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겠지만 관련 기사만 보더라도 십오억 정도 수익 난 청년도 있었고 일조 원 수익 낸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밈코인의 파급력은 상당하다는 것이고 단 만원, 십만 원 투자하더라도 일만 프로, 십만 프로 수익으로 성공적인 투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밈코인으로 작년 시월에 봉크코인, 올해 일월에는 트럼프코인 추천드리면서 각각 천 프로 넘는 수익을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해당 영상 잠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시월 이십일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바로 봉크코인이었죠. 천이백 퍼센트 한번 수익 봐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밈코인이니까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좋은 수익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일월 팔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있죠. 바로 밈코인으로 마가코인, 어, 트럼프 코인으로 좀 알려져 있는 코인인데 이 코인까지 설명드리면서 어, 천 퍼센트대 수익을 좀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월 이십일일, 일월 팔일에 올려드렸었고 각각 좋아요가 칠백 개가 넘어선 걸 보니까 적어도 칠백 명이 넘는 분들이 봉크, 트럼프 코인으로 천 프로 수익을 두 번 연속 챙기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출시될 리플 기반의 밈코인은 봉크, 트럼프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코인 마켓캡 사이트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구천칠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조가 넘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삼천이백억 달러 정도, 솔라나가 오백억 달러 정도 되게 되는데 리플은 육 등 코인으로 이백팔십억 달러, 약 사십조 정도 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밈코인 시가총액 상위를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건데 대부분의 밈코인이 기반 코인의 시가총액을 따라간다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이 시가총액 삼백조 정도인데 시바이누가 지금 칠조 정도 되죠.
약 이 퍼센트가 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시가총액이 육십오조인데 비율로 따졌을 때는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좀 넘는 상황입니다. 리플은 사십조 정도 되잖아요. 여기서 미니멈으로 잡아서 일 점 오 퍼센트라고 치면은 육천억 정도 된다는 거고, 맥시멈으로 잡아서 이 퍼센트라고 본다고 치면은 약 팔천억 정도가 되게 됩니다. 게다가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순으로 시가총액 순위를 좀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 페페코인보다는 높은 시가총액을 만들어낼 거고요. 리플 밈코인은 발행량이 작아서 현재 시가총액이 오십억도 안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 비율을 최소로 잡아도 최소 이백 배 이상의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런데 밈코인이라는 게 시바이누도 백만 배 넘는 상승 빔을 쐈고 봉크도 이만 프로 상승하는 빔을 쐈기 때문에 리플 코인도 마찬가지로 최소로 잡아도 이만 프로 빔을 쏘아 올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 커피값으로 약 오천 원 정도 쓰시죠? 일주일 합치면은 삼만 오천 원 정도이실 텐데 일주일 커피값 투자해보시면 돈이 복사가 되는 마법이 펼쳐질 겁니다. 돈에 좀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십만 원만 사놓으시더라도 십만 원이 이천만 원, 그리고 사천만 원이 되는 기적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지갑에 삼만 원, 십만 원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삶이 바로 윤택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곧 빔을 쏘아 올릴 이 리플의 밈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해야 되는 가격과 어떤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댓글로도 휴대폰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장 도와드릴 테니까요. 댓글도 꼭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에 이 리플 밈코인으로 수익 내신 다음에 현금 좀 두둑히 쌓아두시고 물려 계신 코인들 두 배로, 세 배로 물타실 수 있는 기회까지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